3단장 알죠? 3단장. 아내가 이걸 짜줬대. 와, 부럽다라고 했는데 대신에 집에는 만화책을 한 권도 두지 않는 조건으로.
좋은 거, 좋은 거지.
좋은 건가 이게? <laughs> 좋은 거지?
그 회원분들이 탁구 PPT도 보셨어요? 탁구 PPT 보셨어요?
아, 못 봤어요.
나 오늘 그래서 등록하러 갔거든. 그 아내랑 하기 좋아 보여가지고.
어,
근데 그 코치님이 안 계시고 식사하러 가시고 회원님 두 분만 치고 계시더라고.
어,
그래서 제가 오니까 무슨 일로 오셨어요?
어,
하면서 <laughs> 자연스럽게 회원님들 카운터로.
어.
<laughs> 그 먼저 어떤 느낌인지 알죠?
알지, 알지, 알지. 옷가게도 가면은 비어있으면 갑자기 옆 가게 분이 오셔가지고 계산해주잖아.
옆가게 회원님이세요? 그러니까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코치님이 안 계시니까 그냥 좀 안내 좀 도와주셨거든.
음, 음. 아, 뉴비 냄새. 이러면서, 야해.
좀, 그런 느낌.
이러면서. 어, 음, 음,
근데 이제 낮에는 사람이 거의 없고 밤에는 이제 탁구 PPT 들었던 것처럼 밤에는 이제 회원님들이 퇴근하고 뭐 학교 끝나고 와가지고 붐비는 거야.
아,
그러니까 낮에는 개꿀이래.
아,
근데 나는 낮에 시간을 뺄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아침 10시나 뭐
그치, 그치, 그치. 근데 밤에 가야지 좀 이제 고인물들하고 이제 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괜찮아, 낮에 가도?
낮에는 이제 아내랑 교습도 있어.
아, 아니라 교습을 받으셔야겠죠, 아무래도.
교습 15분, 20분.
라켓으로 하는 운동은 배운 사람을 못 당한대요. 절대로. 모든 운동이 그렇지만,
그런 얘기 들었어. 나도 그런 얘기 들었어. 종범이 형 탁구 배웠잖아요. 그 핑퐁 보고 배운 거 아니에요?
걔는 뭐 다 배우는데 동기가 있는데 다트도 배웠거든요.
그게 다 동기가 되잖아요.
다트 배운 동기 아세요? 호프집에서 나한테 져가지고.
져가지고. <laughs> 형한테 졌어.
그래가지고 학원 다녔어. <laughs> 분해가지고.
난 그게 부러워. 나 옛날에 안 부러웠거든?
어? 어.
난 그런 승부욕이 부러워.
어. 그래가지고 나는 종범이랑 이제 다트를 안 해.
너무 잘해줘서?
<laughs> 아니, 걔가 복수 못하게.
아, 너 개 못하잖아?
응.
그거?
그냥 너 개 못하잖아, 영원히.
종범이 형은 뭐 드럼도 하고 다트도 하고 뭐 이거 퍼커션?
다트도 하고 이것도 그하고 테레민이 알아?
퍼커션? 너 드럼이지? 드럼 종류지?
테레민 알아? 전파 가지고 하는 거 있어. 막 귀신 소리 나는 거. 요즘 작곡해요, 요즘에.
헬스도 많이 하잖아. 헬스도. 이것도 많이 하잖아.
이것도 하고 철봉도 하고.
형 요즘 계속해요? 철봉?
오늘도 하고 왔어요.
악마 생기는 거 아니야? 등에? <laughs> 아, 악마 막 이래.
<laughs>
악마 생기는 거 아니야? 그리고 종범이 형 또 막 뭐 하더라?
웹툰 스쿨이라고 이제 지망생분들 위로해주는 프로도 하고 정보 주고 막. 나 한번 초대받아서 갔거든요. 너무 시청자들을 sweet하게 대해가지고 난 깜짝 놀랐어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셨죠?
처음 봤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sweet하게 대해야 내가 sweet하게 하는 거야. 그 스트리머는 시청자 하기 나름이야. 그러니까 니들이 좀 약간 sweet하게 좀 해야죠.
니들이 <laughs> 바로.
진짜 많이 한다.
또 술도 모으거든. 되게 맛있는 술이 많아. 엄청 비싸. 막 술 이름이 그거야. 슬더스에 나오는 중간 보스 중에 라가블린이라고 있잖아요. 라가블린이란 술이 있어.
아, 그래? 그게 거기서 나온 거야?
근데 막 나무 향이 엄청 그윽한 거야. 엄청 또 비싸대 그게.
아, 그래요? 종범이 형처럼 살아야 돼.
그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게 확고하게 있어서 그런 걸 조금씩 모으는 그 재미 있잖아요.
그래.
피규어도 엄청 많더라고. 피규어가 되게 비싸 보이는 거야. 진짜 그거 다 합치면은 막 중형차 한 대 값 나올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 아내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물어봤어.
괜찮대, 괜찮대. 싫대.
이거는 결혼 전에 산 거라고 말하고 다닌대 항상. 근데 내가 봤는데 라스트 오브 어스 피규어가 있는데 이거 결혼 후에 나온 게임이거든.
점점 늘어나.
물물교환 했을 수도 있지.
응? 안 보고 그럴 수도 있고. 아, 그 얘기를 했어.
렌트 임대.
그리고 나무를 숨기려면 숲에 숨겨라. 피규어 장이 있더라고. 그 중에 몇 개는 내가 봤을 때 신품이야.
아, 숲에 숨겼구나.
숲에 숨겼지.
근데 그거는 호민이 형의 그냥 망상.
응, 응. 어. 망상이지. 이건 내 망상이에요.
그러니까 형의
그냥 합리적 망상.
형 왜 망상을 해?
<laughs> 아니, 내 합리적, 아니, 나의 합리적 망상이에요.
곤란하게 왜 망상을 하냐고.
네, 네, 네.
그래, 왜 망상을 하냐고.
네.
아, 이게 뭐 할 수 있어 당연히.
아, 그럼요.
뭐 혹시 샀나?
네, 네.
근데 그건 망상이잖아.
망상이죠. 내가 사는 걸 본 것도 아니고.
망상. 그러니까 자, 망상 우리 자제합시다. 예.
아, 그리고요. <laughs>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또.
아니, 만화책이 거기 진짜 수천 권이 있는데 작업실에 그 만화책 콜렉터들 로망이 있어.
만화책도?
3단장 알죠? 3단장. 이거 슬라이드가 3단으로 돼 있는 거.
이렇게 이렇게 넘기는 거? 그 만화책방에 있는 거.
열면 또 있고 또 있고. 이 로망이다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만들었냐 했더니 아내가 해줬대. 아내가 이걸 짜줬대. 와, 진짜 부럽다라고 했는데 대신에 집에는 만화책을 한 권도 두지 않는 조건으로.
부럽다.
이게 그래서 나는 좋은 건가 이게 나쁜 건가 진짜 헷갈리기 시작한 거예요.
좋은 거, 나쁜 건가? 나도 헷갈려. 좋은 건가? 좋은 거지.
<laughs> 좋은 거지?
종범형 작업실일 거 아니야.
작업실이죠.
그러니까 서재에다가 만화 관련 일을 하니까 꾸려놔라 이거지.
그쵸.
일과 삶을 분리해서 밀어주겠다.
완전 딱 가면 완전 그 남자들의 꿈의 공간이야.
전폭적으로 밀어주겠다.
플스도 딱 있고 큰 TV에 와인 막 위스키도 잔뜩 있고 피겨에 막 만화책에 막 악기들에 그냥 완전 미친 남자들의 로망인 집합인 공간인데, 근데 역으로 생각하면 그런 물건들을 절대로 집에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아지트구나, 아지트.
<laughs> 그래서 나는 오히려 그 아지트는 하나도 안 궁금하고 집에 한번 놀러 가보고 싶어요.
아, 그걸 보고 나니까
그게 진짜 궁금하다.
나도 갑자기 궁금해.
그죠?
어떤 형태로 있을까?
그러니까.
근데 막 집에 막
역공간, 역공간. <laughs>
약간 아니 근데 내가 생각해도 집에 막 다트판에 막 드럼에 막 다 있으면 좀 정신 없긴 해.
예. 예.
그거를 오히려 자기만의 그 아지트 같은 데다 다 모아놓는 게 서로 좋지.
그럴 수 있지. 그쵸, 그쵸.
수컷의 방을 사수하라라는 채팅이 계속 쇄도하고 있습니다.
수방사.
수방사를 했으면 종범형은 뭘?
이미 수방사를 했죠. 분리해서.
안방사, 암컷의 방을 사수하라. 안방사 안 하나?
근데 안방사라고 하니까 되게 이상하다, 느낌이.
안방사도 한번 보고 싶다. 어? 왜?
수컷은 괜찮은데 왜
수컷은 좀 많이 쓰고 암컷은 잘 안 써가지고 그런 것 같아.
되게 왜 이렇게 비하적으로 <laughs> 느껴지지?
집 안이 놀 데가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형 있잖아요.
형 있잖아요, 치과에.
치과 있잖아요. 물음표를
아, 저 그리고 송곳니가 너무 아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갑자기 너무 아파.
나비 치과 가지 마.
응? 나비치과 가지 말라고?
가지 마. 직방형 진짜 찐으로 귀찮아요.
아, 알았어. 아니, 가까운 데서 할게요.
아, 그러니까 실력은 있으신데, 좀 일 안 하고 싶어 하시는데 내가 좀 약간 거드는 것 같아서.
네. 아니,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가까이서 하는 게 맞아. 왜냐면은 초진을 또 가면은 막 엑스레이 찍고 막 돌리고 막 다 해야, 그거 좀 오래 걸려. 방사능도 맞아야 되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그리고 이렇게 친절하게 이렇게 상담을 해주시는데 그 느낌 알죠?
어?
싫은 걸 감추려고 진짜 계속 설명을 하는 느낌. 아, 왜 그 성남치과의 얼씬데 <laughs> 직박형 곤란하게.
병원이 없어. <laughs> 알았어. 근데요, 그 법칙이 있는 거 아세요? 교통 법칙이 있어. 길이 넓어지면 그만큼 차가 많이 생겨서 똑같이 막힌다는 거야. 그 레일을 내가 몰 때는 그 눈치 게임을 계속 졌어요. 근데 구찌 wrapping을 하잖아? 이겨.
먼저 가세요.
좀 위험해 보여.
좀 이상.
그 다음부터는 약간 달라졌어. 그 눈치 게임 결과가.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차량마다?
이 도로의 최약체가 뭔지 아세요?
경찰?
베이지색 모닝이 <laughs> 최약체야.
아, 진짜로?
<laughs> 너무 무난하고 약해.
아, 왜 베이지? 무난해서? 좀 색깔이 좀 진하면은 좀 약간.
검은색 경차는 강해 보여. 약간 좀 목적이 있어서 산 차 같아.
아, 그러면은 사실 때 좀 참고를 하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요. 그럼 최약체는 베이지색 경차다.
아, 막 wrapping을 하면 어때요? 막 뭐 financial 뭐 떼인 돈.
아, 그런 거는 좀 별로고요. 검은색 마티즈에 뒤에 안중근 선생님 손바닥 같은 거 있어요. 뭐 대한국인이라든지 그런 거 있으면 이제 좀 쉽게 볼 수 없죠.
왜?
아, 그냥 약간 그거 있으면 약간 좀 약간 양보하게 돼. 몰라 나도.
아, 끓는 느낌이 좀 있나?
약간 좀 쉽지 않겠다. 약간.
옛날에 총알 자국 스티커.
아, <laughs> 있었죠, 있었죠.
총알 자국 스티커는 어때요?
아, 그거는 스티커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제가 자세하게는 안 봐서 이게 총알 자국을 이렇게 붙이고 이 앞부분이잖아요.
스티커 맞지? 예, 예. 그치, 그치, 그런 게 있지. 예.
얘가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너무 잘 그린다, 진짜. 참 예뻐, 구화방이.
이렇게 얘가 이렇게 있잖아요.
있죠, 있죠.
여기에 이걸 왜 붙이는 거야 자꾸 이거? 이렇게 생긴 거 알아요?
알아, 알아.
이걸 옆에다 붙이잖아.
거기 긁지 말라고. 거기 많이 긁히니까 하는 거지.
제가 범퍼에다 요거 붙였어 옛날에. 붙이고 아반떼나 뭐 이런 거 뒤에다 뒤에 이니셜 같은 거를 이런 식으로 막 붙여.
아, 본 적 있어, 이런 거. 이런 거 있었지, 있었지.
그런 거 하면 좀 위험해 보이지 않아요?
저건 좀 sweet해 보이는데?
별로? 아, 내가 얼마 전에 잠실에 종수 만나고 그때 아이유 콘서트가 있어가지고 그 잠실 그 종합운동장 근처가 마비가 됐어.
sweet해 보이는데? 응?
차가 엄청 막히는 거야. 근데 껴야 하잖아.
그렇겠지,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서 들어갔지. 이렇게 하면서 쑥 지나가.
안 껴져?
안 껴졌어. 근데 보통 하면 껴주거든? 근데 그렇게 하면 내가 기억할 일이 없잖아. 그냥 지나갈 수도 있고 뭐 껴줄 수도 있고.
뭐 그럴 수 있지.
그걸 왜 내가 기억하냐면 유튜브 댓글 하나가 딱 달렸어.
뭐야?
오늘 침착맨 봤다. 파란색 제네시스 타고 있었는데 손 들고 이렇게 얼른 안 껴줌. <laughs> 그래서 그 새끼였구나.
저격당했네? <laughs> 아, 저격당했구나.
사실 별 생각 없었거든? 그러니까 일부러 안 껴졌다는 거 딱 듣자마자
계열받네.
알겠습니다. 지금 갈 거 가죠.
계속 잡담하게 되네. 죄송.
계속하게 되네. 네, 안녕하세요. 이종범 작가님.
안녕하십니까. 국가가정부입니다.
주호민 작가님하고 합방할 때 이종범 작가님 얘기가 좀 나왔거든요.
최근에 방송하신 걸 잘 봤는데 주호민 작가님께서 저에 대해 상당히 잘못된 정보를 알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떤 게 있었죠?
마치 제가 그 다트에 한 번 졌다고 해서 돈을 낸 게 억울해서 배운 그 지독한 사람인 것처럼 묘사를 하셨는데 <laughs> 아, 물론 이제 형들이 돼가지고 동생한테 술값을 물리는 지독한 사람이라는 건 변함이 없지만 그분들하고 게임을 하면서 깨달았죠.
아,
제 안에 있는 어떤 그 다트 혼이라 그럴까? 재미있는 스포츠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그쪽으로 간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절대 그 두 분에게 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해보자면은 배움을 시작하게 된 이유가 주호민 작가님과 다트 대결에서 져가지고 배우기 시작했다라는 말이 나왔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그게 사실과 다르다는 얘기입니까?
네네. 팩트 자체는 맞아요. 맞는데
아, 팩트는 맞아요. 근데 왜 사실이 아니라고?
사실은 주호민 작가님하고 최규석 작가님이 운이 좋아서 저를 이기셨는데
아, 운이 좋아서 이겼어요?
운이죠. 처음에 할 땐 그 뭐 실력이겠어요? 운이지. 근데 이제
<laughs> 아, 그래서요?
두 분이 그날따라 좀 던지시더라고요.
예.
운 좋게. 그래가지고 졌죠. 제가 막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어떻게든 그날 술값을 물리시더라고요.
아, 예. 게임비를 물렸다?
이 형들의 지독함.
아, 네, 이종범 작가님, 제가 궁금한 건요. 지고 나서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배웠죠. <laughs>
<laughs> 아, 그럼 사실 맞잖아요. 근데 뭐, 잘못된 걸 바로 잡고 싶다고 하셨는데, 사실이잖아요.
사실입니다. 잘못되지 않았네요.
아, 맞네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초대를 한번 드릴게요. 그때 한번 좀, 예, 한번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놀러 갈게요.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다음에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억울하다고 하셨는데, 아, 나 진짜 내 뒷얘기를 모르고 전화한 거거든요. 억울하다고. 그래서, 아, 그럼 제가 해명의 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했는데, 사실이잖아요. 뭐지? 그래, 운으로 이겼다. 운으로 이겼다가 뭐지? 뭐 당구로 예를 들면 쫑나서 뭐 먹은 거 뭐 이런 건가? 근데 다트는 쫑나는 게 없잖아. 아, 그건가? 막 돌아가는 다트인가? 아, 막 이런 건가? 던졌는데, 잘못 던졌어. 그래서 위에 갔어. 벽 맞고 딱 했는데 60점 뭐 이런 건가? 그러면 운이라고 해도 난 이제 인정. 그걸 넘어가지, 그걸 물고 넘어지네.